안녕하세요 여러분, 팀보가입니다. 테슬라의 성지 팀보가에서 진행된 모델 쓰리 신차 패키지 쭉 보시겠습니다. 차주분은 썬팅, 하이패스, 광각미러, 블랙박스, 엠보싱 방음 바닥, 유리막, PPF 필수 카-케어 이렇게 선택하고 진행하셨네요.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먼저 썬팅입니다. 모든 필름을 솔라가드 노블레스 필름으로 시공하셨습니다. 전면은 솔라가드 노블레스 케이 삼십, 조수석, 운전석 측면 유리부터 후면 유리는 모두 노블레스 케이 십오로 시공하셨네요. 바깥에서는 안쪽이 이 정도로 잘 안 보이고요. 안쪽에서는 물론 굉장히 잘 보입니다. 프레임이 없는 도어인 만큼 정밀하고 노련한 shaving 기술은 필수라 하겠습니다. 이십 년 이상의 밀도 넘치는 기술 연마의 시간을 보낸 우리 팀보가 장인들은 고객 여러분들의 모든 오더에 최상급 결과물을 보장합니다. 여러분도 각 분야마다 최적화되어 있는 팀보가만의 프리미엄 기술 서비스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인테리어 업그레이드 효과는 물론 일부 방음 효과, 그리고 무엇보다 차량의 바닥 청소가 너무 쉬워지는 엠보싱 방음 바닥 시공하셨습니다. 스포티한 느낌으로 블랙 바탕에 빨간색 스티치가 강렬하군요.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큐엑스디 오천에 커넥티드 프로 모듈을 추가해서 통신형 블랙박스로 구성하셨네요. 에어백 작동에 간섭 없이 완벽한 배선 작업 진행해서 전후방 카메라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테슬라 모델 쓰리의 심각하게 작은 사이드 미러 완전 불편하죠. 불안하기도 하고요. 옵틱 글라스의 광각 미러로 교체해서 시원한 side view 만들어 드렸어요. 고속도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하이패스 조수석 하단에 깔끔하게 장착되었고요. 방오 발수 기능으로 차량의 도장면을 더 멋있게 만들어주고 차량의 외관을 관리하기 쉽게 만들어주는 유리막 코팅 진행하셨네요. 그래핀 코팅 유리막재를 사용했습니다. 모델 쓰리의 경우 폴리싱 작업을 한 번씩 해주면 더 좋답니다. 여러분도 참고하세요. 손이 많이 닿는 부분이 도어 핸들, 도어 엣지, 트렁크 lid, 충전구에 PPF 시공해서 생활 스크래치 원천 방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필수 카-케어입니다. 세차 증후군 완화에 효과 좋은 피톤치드 연막살균, 비나 눈이 올 때 더 편리한 전면 유리 발수 코팅, 말끔한 외관을 위한 타이어 왁스 코팅까지 모두 시공 완료되었습니다. 테슬라의 성지 팀보가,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성원으로 국내 최고의 전기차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를 포함한 전기차 오너분들 팀보가에서 더 멋진 차, 나만의 차 만들어 보세요. 그럼 저는 이만 안녕.